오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육 일 저녁 일곱 시 사 분, 저녁 일곱 시 사 분 이삭의 번제를 올려드리라는 시험을 받게 되는데 창세기 책, 창세기에는 음, 안 나와요. 번제를 올려드리라 거기까지만 나오고 이삭이 몇 살 때인지 그것이 기록이 안 돼 있어가지고 상당히 그 이때가 언젠지 그걸 잘 좀 추정하기가 어려웠는데 야살의 책에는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삭 서른일곱 살을 번제로 올려드리라는 시험을 받음. 하늘나라 엘로힘의 조회 시간에 야살의 책에는 이십이 장 사십오 절에 나와요. 또 비슷한 문학적 구성으로 기록돼서 욥기의 이의 사 절, 이 장의 욥기, 욥기의 이 장의 일 절에 나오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야살의 이십이 장 사십오 절 하늘나라 엘로힘의 조회 시간이 나와요. 자, 이에 여호와께서 이때 또 팔레스타인 거주 이삭이 이스마엘에게 말한 것. 자, 이스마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삭이 서른일곱 살인데 이삭 자신을 여호와께 번제로 올려드리라 해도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말을 여호와가 듣고, 자, 이스마엘, 이스마엘에게 이삭이, 자, 이삭이, 이삭이 이스마엘에게 말한 것을 하나님 듣고, 이삭이 이스마엘 오십일 세에게 텐트 안에서 말한 것을 들으셨고, 이삭이 말한 것을 여호와께서 들으셨다. 그것이 여호와의 목전에 좋게 보였더라. 그분 여호와께서 이 일로 아브람 백삼십칠 세를 시험코자 생각하셨다. 그래서 이제 하늘나라의 엘로힘의 조회 시간이 나오는데 천사들 사단이 참석하는 회의 시간에, 그러니까 여호와가 있고 엘로힘이 있고 조회 시간에 천사들하고 사단이 참석하는 회의 시간에 아브람을 시험코자 결정을 했다. 야살의 책이 이십이 장 그대로 인용을 하는데 하늘나라 엘로힘의 조회 시간이 여기 나와요. 엘로힘의 아들들, 엘로힘의 아들들, 천사, 사탄 포함 아들들이 스스로 여호와 앞에 와서 서는 날이 이르렀을 때에 사탄도 그 엘로힘의 아들들과 함께 여호와 앞에 섰다. 회의 시간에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야훼 앞에 서서 회의하는 시간에는 천사만 있는 건 아니고 사단도 와서 참석을 해요. 그 엘로힘의 아들들과 함께 야훼 앞에 섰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시되 사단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시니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며 말하되 땅 이쪽 저쪽까지 두루 다니며 위아래로 걸어 다녔나이다 하니, 이런 문학 형식은 욥기 이 장 일 절의 내용과 아주 비슷한 문학적 어휘예요. 그래서 욥기의 기록자가 모세 요 시간대에 나이대에 르우엘의 십보라 집에 갇혀 지낼 때 기록한 것으로 어, 추정한다. 그래서 자, 다시 돌아와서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말씀하시되 땅의 모든 자녀들에 관하여 내게 하는 내 사탄의 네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말하되 제가 땅의 모든 자녀들을 보니 그들이 여호와께로부터 무엇을 필요로 할 때에만 그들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섬기더이다. 그리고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후에는 그들이 편하게 앉아서 여호와를 버리고 더 이상 여호와를 기억하지 않더이다. 여호와께서 데라 이백오 세 이 년 전에 이미 지금은 현재 사망했지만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 백삼십칠 세를 보셨나이까? 그가 아브라함이 처음에 아들이 없을 때에는 여호와를 섬기고 그가 가는 곳마다 여호와께 제단을 세우고 번제를 드리고 땅의 모든 자손들에게 여호와의 이름을 계속 선포했었으나 이제 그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매 그가 여호와를 버리고 그 땅의 모든 거주민들을 위해서 큰 잔치를 베풀고 이삭이 젖되는 날에 큰 잔치, 그가 여호와를 잊었나이다. 그가 그러한 모든 일 가운데 여호와께 예물을 전혀 드리지 않았으니 번제도 화평 예물도 그의 아들 이삭이 세 살 때 젖되는 날에는 그가 잡은 모든 것들 중 숫소도 어린 양도 염소도 예물로 드리지 않았나이다. 심지어 그의 아들 이삭이 태어난 지 삼십칠 년이 지난 지금까지 그가 여호와 앞에 제단을 세우지도 않았고 여호와께 어떤 예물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가 전에 여호와 앞에 요구하였던 것을 다 주셨기에 그가 여호와를 버린 것입니다. 이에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말씀하시되 네가 나의 종 아브라함을 생각하였느냐? 그와 같이 이 땅 위에서 온전하고 내 앞에 올바른 자가 없도다. 그가 엘로힘을 두려워하고 악을 피하니 내가 사는 한 만약 내가 그에게 말하기를 명령하기를 너의 아들 이삭을 내 앞에 데리고 와서 번제로 올리라 하면 아브라함이 나, 나에게 야와, 야와에게 그를 이삭을 나에게 번제를 번제 드리기를 마다하지 않을 것이라. 이것은 내 야와가 아브라함에게 내 앞에 그 양과 소떼를 번제로 올려드리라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이라. 이에 사단이 야와께 대답 말하되, 그럼 이제 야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소서. 그리하면 아브라함 그가 오늘 범죄하지 않을 것인지 야와 말씀을 버릴 것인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하 생략을 했고, 요 저 인용한 거를 아브라함이 결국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다라는 창, 어, 야살의 책 이십삼 장의 그 내용이 나오는데, 자, 천팔백구 년 기원전 아브라함을 시험코자 한 이유가 있는데, 아브라함을 이스마엘이 오십일 세에 과거 이스마엘 열세 살 때의 할례를 자랑하다가 같은 텐트 안에서 이삭이 서른일곱 살인데 이삭이 이스마엘의 말을 듣고 이삭 자신을 여호와께 번제로 올려드리라 해도 즐거운 마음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말을 야호와가 듣고 사단이 아브라함 야호와에 대한 믿음의 의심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시험코자 하였다. 자, 천팔백구 년 기원전 아브라함 백삼십칠 세, 이삭이 삼십칠 세, 이스마엘이 오십일 세, 아브라함 백, 아브라함 이삭 번제 시험을 받는, 받았, 받는다. 아브라함 이삭 외에 두 명, 두 명이 따라갔는데 이스마엘하고 엘리에셀이 따라갔다. 브엘세바 집을 떠나서 삼 일길 걸리는 모리아산, 현 예루살렘 성전 위치로 이삭을 번제로 올려드리기 위해서 출발을 했고, 사단의 거짓말에 속지 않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떠난 사단이 사라에게 접근, 사단의 거짓말 속임수에 넘어간 사라는 거주지 브엘세바를 떠나서 이삭의 소식을 듣고자, 연락이 없는 소식을 듣고자 아브라함 일꾼 천막 사업장 있는 헤브론까지 찾아갔고, 예루살렘 선지자 학교까지, 그, 그 예루살렘에 있으니까 셈의 집까지 찾아가서 사람을 보내도 이삭의 소식을 듣지 못하고 사단의 진실된 이삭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접하고서 너무 기쁜 나머지 헤브론에서 사라가 사망했다.
이삭이 번제 예배를 행사를 마치고 브엘세바로 귀가한 아브라함과 이삭은 사라를 찾아 헤브론까지 가서 이미 사망한 사라, 고인이 된 사라를 보고 통곡을 했다. 사라의 장례식을 위해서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을 급하게 매입을 했다. 이때는 아브라함이 브엘세바뿐만 아니라 헤브론 지역까지도 천막을 칠 정도로 사업이 아주 잘 되었었다. 천팔백구 년 아브라함, 여긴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 백삼십칠 세, 이삭이 삼십칠 세, 막벨라 굴을 매입해서 사라 이미 사망 백이십칠 세로 장례식을 치렀다. 아브라함이 백삼십칠 세, 이삭 삼십칠 세, 삼 년간 선지자 교육, 예루살렘의 셈의 집으로 보내서 선지자 교육을 들어갔다. 일 년, 이 년 후에 롯이 사망했고 아브라함이 백삼십구 세, 이삭이 삼십구 세. 이삭은 아직 선지자 교육을 받고 있고 하란의 아브라함 둘째 형 나홀이 사망해서 아브라함 백사십 세, 이삭은 사십, 아직도 교육을 받고 있고 이삭은 선지자 교육을 계속 받고 아브라함은 거주지 브엘세바로 귀가해서 또 어, 그, 그 기간에 그랄왕 아비멜렉이 백구십삼 세로 사망했다는 부고 소식을 듣고 거기를 찾아가서 그의 아들 십이 세를 그랄 왕으로 세우고 아들 아비멜렉을 왕으로 호칭해 줬다. 그 다음에 나홀이 사망, 사망했다는 부고 소식을 듣고서 나홀은 어, 밧단 아람에 사는 그 형이에요. 아브라함 백사십 세, 이삭이 사십 세, 하란의 집사 엘리에셀을 열 명을 보내서 하란을 보내서 이삭의 청혼차 방문을 했다. 그러니까 뭐 부고 소식 듣고 또 엘리에셀을 보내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겸사겸사 간 거예요. 아브라함은 나이가 너무 많아서 움직이질 못하니까 이삭의 혼인 상대로 라반의 누이 동생 리브가 열 살 피택이 돼서 리브가를 데려왔다. 자, 이삭 사십 세, 리브가 십 세의 혼인 천팔백육 년. 이삭이 기근을 피해서 잠시 그랄로 임시 이주한 기록이 있는데 그랄에서 십오 년 거주했다. 창세기에는, 창세기에는 기록 야살의 책에는 이삭이 아비멜렉 아들 아비멜렉의 왕 화친 조약 내용이 기록이 없고 이 내용은 시기적으로 언제인지 기록이 없어서 시기를 정하기가 좀 어렵다. 이렇게 돼서 제가 어, 차봐, 찾아봤어요. 자, 여기까지.